Not to the magic dance. Not to the, not to the, not to the magic dance.
이건 뭐예요?
이것 뭐예요? 이것 뭐예요? 내 인생처럼 천천히. 이것 뭐예요?
네 얼굴이요. 시송시송송사 시사시송.
여러분.
네.
들어오세요.
알겠습니다. 남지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은이 인사 박아라.
안녕하십니까. 유지근입니다. 오랜만에 봐서 기무찌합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
연구해.
막 터진. 에?
연구하세요.
어, 안녕. 하세요.
캐빈 카드만 받아.
왜 이렇게 안 되지, 오늘? 어, 이거 뭐야, 갑자기. 얘들아, 좀비 많이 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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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얘들아, 좀비 많이 가.
야.
조심해. 영구 오빠 사귀자.
연극쌤?
뭐야, 저거 죽은 거야?
오씨. 어. 아, 연극쌤, 그러지 마세요. 아,
16초만 기다려, 16초만. 누난 내 여자니까.
아니, 아, 정훈이 때문에 재채기 들어갔어.
나 주작 많이 어쩔 TV 다 욕을
아, 너무 Don't take it on me because your English.
me. 그래요.
그거니?
나 그거 너무 좋아해. 그거 너무 웃겨.
개구리 여성공.
디비전 고정. 오, 왔다. Hi.
아슬 안녕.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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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얘 바지 없어?
어, 얘, 논바스야, 논바스.
지들만 살고. 아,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, 저거.
진짜.
4, 3, 2, 1. 야!
어!
아, 얘 죽었다.
어떤,
야, 핑크색 빼줘요.
됐다.
됐다. 용구야, 조심해.
아씨. 28, 17, 16, 15, 10.
이제 쟤만 공격해.
나 부쉈다. 아, 제,
뭐 하고 싶겠지, 사무엘.
아까. 용구야, 몇 초?
5, 4, 3, 2, 1, 땡. 아니요. 아,
아! 템주도 맞아서.
땡, 땡. 자, 자.
나이스.
오, 우리다.
나 아까 이미.
야, 우리
아, 뭐, 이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천천히 해야 돼.
침이야, 뭐야. 더럽게 진짜 저거.
야, 유수빈! 야, 유수빈이 왜 나한테 와? 너 뒤에서 유수빈 오는지 몰랐어? 응? 어디로 가야 돼, 이제?
왜, 어디 갔냐?
어, 나도 그니까, 어? 이거 어디 갔나? 어, 돌아가야 되나? 해가지고.
가자. 다 죽였어, 내가.
천천히 갈게.
아, 솔직히 그만 나와라, 얘들아. 오, 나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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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방. 아니, 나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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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방.
아!
나 나방 들었다고
엄매! 똑땡겨매! 똑땡겨매! 똑땡겨매!
죽였다, 내가.
야, 민설아, 뭐해? 야, 야!
아, 팀킬 미치겠다, 진짜.
똑땡겨매! 똑땡겨매!
아, 걔한테 죽은 게 지금 세 번째이?
똑땡겨매! 야, 3위, 야, 3위에서 조심해. 자꾸 3위에서 우리 죽인다니까?
야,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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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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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나 왜?
우리 건들면 안 돼, 우리 치어를.
야, 영호, 나 저번에 건져서 우리 죽었잖아.
죄송합니다.
건드릴 뻔했어, 건들.
뭐야?
야, 유정은 말은 똑바로 해. 너 어제 디비전 할 때 네가 개코 건드렸지.
어, 한 얘를 내가 건드렸어. 근데
뒤지려고 했어.
아, 뭐, 아, 놀래라. 또 민설이 그 빠따에 찔
아, 팀킬 할 수 있었는데, 씨. 데드풀? 데드, 뭐? 아,
진짜 대도 되는데.
근데,
저 욕하지 않았습니다, 절대.
아,
어?
아, 케빈! 야, 내가 케빈이 할 거야.
어, 니 알아서. 야, 너 왜 싱송 걸렸냐?
케빈아.
개불쌍하네.
<laughs>
무슨,
아니.
사랑 이거.
일단, 나 일단 부속 친구
어, 또 나 죽이러 온다, 또 나 죽이러 온다, 이 새끼. 비타민 음료 획득하네.
아, 갑니다.
저 오른쪽 위로 갑니다.
아, 님들아, 살려주세요.
내가 이만한 없거든.
너 어떡해? 나 바로 눈물 나왔는데?
뭔 눈물이 나와.
나 진짜 천천히 갈게.
야야야야. 여기, 여기, 여기. 나이스. 헤헤, 고기다.
잠깐만, 야,
아니야, 아니야, 정은아, 네가 죽여야 돼, 네가 죽여야 돼.
두더지가 어디 있는데? 펠리도 뺏겼어, 나.
<laughs>
펠리야. 펠리야!
좀 간수 좀 잘해.
펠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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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펠리야! 어, 미안해.
엄청 웃겨.
펠리야! 펠리야! 어! 아니, 이게 인스타에서 그 대통령 그걸 봤더니 게시물?
어.
연인이야 손을 잡으면서 소원을 비세 켜는 거야.
나는
저희 어제가 진짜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, 저희. 영상 올라간다 해가지고
<laughs>
진짜 열심히 찍었는데 영상이 맞단 거예요. 영국 미친놈인가 진짜.
이 씨발년!
전화.
응? 나 안 건드렸는데?
너랑
이야.
이게 뭐야, 이 개구새끼들은. 존나 치 얼굴이 왜 있다고요? 아, 미친 거 아니야.
야, 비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 좆됐어.
야, 요즘 일로 와.
아프다. 아프다. 아프다고. 이 큰, 야, 나, 잠깐만.
어, 죽었다.
끝났다. 아, 이거 어떻게 해?
<laughs>
저걸 맞았어. 그치요?
안녕하세요, 정원이.
네. 여러분 너무 많이 사랑하고요. 하세요. 야.
내가 별한 거야, 별한 거.
미안해, 욕인 거 알거든?
자, 영구 인사하세요.
안녕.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안녕.
두루두루두루둥.